안녕하세요, 부동산 마블입니다. 오늘은 원룸 건물 하나 보러 나왔습니다. 여기 강원도 춘천시 후평동이고요. 여기에 원룸이 하나, 일 점 오 룸이 두 개, 투룸이 두 개, 총 일곱 개의 방을 세를 놓고 있고요. 예, 맨 이 층에는 주인 세대 거주 가능한 건물이라고 보겠습니다. 대략적인 내용을 잠깐 살펴드리면, 어, 전체 면적, 대지 면적은 오십칠 평, 그리고 연면적은 백십삼 평입니다. 가격은 영상 뒤에 예, 말씀해 드리도록 하고요. 요거는 실투자 원금이 일억 이천오백이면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공실이 하나 있는데, 예, 하나 찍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바닥하고 계단은 대리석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옆에는 페인트 시공, 벽 페인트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 계단 창도 다 이십이 밀리미터 페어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 층이고요. 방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층마다 일 점 오 룸이 두 개, 투룸이 한 개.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건물에. 자, 여기가 주인 세대고요. 옥상은 주인 세대만 쓸 수 있게끔 꾸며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뭐 주인 세대에 거주하시면서 요거 관리하실 분들은 예, 옥상 단독 사용 가능하시고요. 현재는 주인 세대 전세 일억 칠천에 어, 세를 놓으신 상황이고요. 예, 계약 기간은 약 일 년이 좀 안 되게 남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일 점 오 룸 방에, 네, 일 점 오 룸 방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우측에 화장실이고요. 여기 보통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일 점 오 룸 딱 그 정도 사이즈라고 보여집니다. 네, 보일러실과 세탁실, 이게 베란다가 작지만 여기 행거도 있고 세탁기도 있고, 예, 보일러실, 그리고 하이라이트인가요? 인덕션인가요? 여기 가스레인지 말고 저걸로 지금 되어 있고요. 싱크대 사이즈는 한 천이백 정도 나오는 것 같네요. 여기가 방입니다. 방은 꽤 쓸 만큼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 창이 있고, 저기 붙박이장, 시, 붙박이장을 시공해 주셨습니다. 이 강원도 춘천에는 대학가 근처에는 책상, 침대 이런 옵션들을 기본적 베이스로 이제 깔아두시는 원룸들이 많고요. 여기 이 위치 후평동, 강원도 춘천시 후평동에 위치한 원룸들은 이제 침대, 책상 이런 것들이 기본 옵션으로 포함되어 있지 않는 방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학생보다는 직장인들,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이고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뭐 냉장고, 여기 에어컨, 예, 세탁기, 예, 요 정도 급은 기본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본 건물의 위치는 그 한림성심, 한림성심대학교하고 거리가 약 걸어서 도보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예, 학생들도 어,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보고요. 현재는 총 방이 여섯 개 중에 일 점 오로 해당 방 요것만 하나 비어 있습니다. 요거는 삼백에 사십이고요. 이제 영상 후반부에는 각 호실별로 세가 얼만큼 있는지 그거 살펴드리겠습니다. 여기 외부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계량기는 총 세 개, 네 개가 있고요. 예, 층마다 가정용으로 하나씩 한 것 같고, 요 작은 거는 일 층만 따로 한 것 같습니다. 그 주차 공간은 저기 확실하게는 네 개 라인이 보이고, 사실 요 부분도 예, 주차 라인이 그어져 있죠. 두 개가. 네. 근데 실질적으로 여기 차 대기는 좀, 예, 좀 어렵겠죠. 예, 도시가스.
자, 사면을 다 벽돌로 감쌌습니다. 이렇게 사실 원룸 건물 이제 건축물들을 보면, 예, 건축비 절감을 위해서 이제 보이지 않는 부분은 드라이피트로 마감을 하기도 하는데, 여기는 사면을 전부 벽돌로 시공을 했습니다. 이렇게 뭐 따로 외관은 손볼 필요가 없죠, 전혀. 예. 음. 어, 주차장 천장도 그냥 옛날 같은 경우는 일반 텍스를 그냥 썼는데, 예, 거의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게끔 요즘 가장 최신 자재를 써줬습니다. 해당 상, 원룸 주택의 가격은 칠억 육천만 원이고요. 지금 현재 보증금과 대출금을 뺀 나머지 금액은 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해당 주택은 어, 뭐 취득세 이런 거 빼고요. 어쨌든 칠억 육천에서 총 보증금 및 대출 합계 육억 삼천오백을 뺀 일억 이천오백만 원이면 됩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 고맙습니다.